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또 능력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또 즐겁게 쓰임받도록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힘입는, 그래서 승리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라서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하나님 자녀의 삶은 말씀 중심입니다. 어느 말씀은 드디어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에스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에 있을 때 있었던 어, 포로였습니다. 근데 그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냐면 오늘 족보가 나옵니다. 어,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오늘 족보가 다 나오죠. 그의 아버지부터 해서 할아버지 그 이상이 쭉 나와서 십육 대 위까지 올라가는데 십육 대 위가 아론입니다. 그래서 아론의 십육 대 손이 에스라입니다. 이러한 분이었고, 두 번째는 에스라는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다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익숙한 학자, 그 다음 왕실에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 다음 그가 아닥사스다 왕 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 무리, 레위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 문지기들, 느디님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옵니다. 이 차 귀환이 되는 것이죠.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출발했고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한 네 달을 걸쳐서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있었다라고 구절에서 기록합니다. 그가 에스라가 어떻게 했냐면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이 율법, 율법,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에스라서에 나오는 이 에스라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본문에 등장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오늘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 족보, 이 역사, 이 족보와 역사가 등장하는 것은 이유가 뭡니까? 여러 가지 meaning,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이것은 팩트다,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신화가 아닙니다. 성경은 사실입니다. 인간의 역사에 분명히 존재했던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에스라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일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통로로 쓰십니다. 오늘 에스라가 이제 통로로 쓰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 기쁨, 이 영광 가운데 저와 여러분 포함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또 어떤 사람을 쓰는가? 오늘 에스라와 같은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 즉 실력 있는 사람을 쓰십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연구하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태도예요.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실력을 쌓는 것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 준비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 특별히 젊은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그 영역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실력을 쌓으십시오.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물론 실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쓰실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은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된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하고 일하실 수 있지만 아무나 하고 일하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실력 있는 사람을 쓰십니다. 준비된 자를 쓰세요. 그 다음 오늘 마지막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심했다. 이 결심이라는 단어가 자기 의지로 결정, 이것을 넘어서서 오늘 영어 본문엔 devoted, 헌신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로 헌신하셨, 헌신했습니다. 이게 에스라였습니다. 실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헌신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오늘도 결정하시고 헌신하기로 결정하십시오. 헌신하십시오. 하나님 나를 써주십시오. 이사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런 결정과 헌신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께 쓰임받는 기쁨, 주께 쓰임받는 영광, 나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파이팅 하십시오.